고창규 선생님 오셨어요. 네. 제가 가나다 순으로 좀 정리를 했습니다. 권지윤 선생님 아까 오신 것 같은데 전시장에 계신 것 같네요. 예, 김선정 작가님 오셨고요. 김정옥 작가님 오늘 예, 전시장에 계신 것 같네요. 김현정 선생님 아침 일찍부터 오셔서 오늘 인터뷰 하시느라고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김하연 작가님, 또 백지혜 작가님, 네. 서은혜 선생님 참석하셨고요. 신성미 선생님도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동현 선생님 아까 참석하셨고, 유서령 작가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장수지 작가님, 네, 저 뒤쪽에 오셨고요. 지호상 선생님, 예, 보이시네요. 홍인숙 선생님, 예.
저희 임현숙 팀장과 저희 스태프들 역량을 다 모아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더해서 아까 소개드린 객원 디렉터로 김철현 선생님, 감사를 드리고요. 자문위원 아까 두 분 소개드렸는데 총 4분 계십니다. 이번 전시를 위해서. 김상철 선생님, 송희경 선생님, 엄광현 선생님, 최검수 선생님 이렇게 4분 자문위원 선생님들께서 아이디어 단계부터 전시까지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습니다. 신세 많이 졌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또 그림을 출품해 주신 작가 선생님들 많이 나와주셨습니다. 특별히 감사드리고요. 개인 소장자로부터 도움을 받은 것도 있고요. 특히 박노수 선생님 작품은 종로문화재단으로부터 도움을 받았습니다. 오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와서요. 저는 미인도취라 해서 조금 촌스럽게 조선시대 미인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오늘 오니까 이렇게 훌륭하신 작가님들께서 이렇게 좋은 작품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 문화체육관광은요, 우리 세종문화회관의 이승현 사장님이 이렇게 좋은 전시를 할 수 있도록 예산을 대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왔기 때문에 더 많은 예산을 줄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문화관광 상임위를 이제 3년차 접어들면서 제가 이제 킨텍스나 코엑스, 그다음에 아트페어를 자주 가는데 거기에서 만났던 작가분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SNS 하면서 페이스북 상에서 봤던 작가님들이 너무 많이 여기 참석하셨어요. 그래서 평소에 제가 많이 보던 그런 그림을 각각 보다가 한 자리에서 보게 되니까 굉장히 가슴이 막 설레고 두근거리고 좀 벅찬 느낌이 들었습니다. 조금 일찍 와가지고 한번 둘러봤는데 정말 제가 평소에 참 존경하고 좋아하는 작가님들이 많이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